차이슨청소기 중에서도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THE NEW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디지털 모터와 140AW의 높은 흡입력으로 집안 구석구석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으며 흡입력 조절이 3단계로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
Artlist.io.
가볍고 소음이 적어 사용이 편리하며 물걸레 기능까지 탑재되어 2-IN 1 청소가 가능합니다. 50분간 사용 가능하고 3시간 충전으로 배터리 부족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청소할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흡입력과 성능이 뛰어나며 구성품이 풍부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만족도가 높다고 평가합니다. 소음이 적당하고 불빛이 나와 사용이 편리하며 살균 기능까지 갖춰 위생적인 청소를 도와줍니다. 다양한 리뷰에서 청소가 잘 되고 작동이 안정적이며 물걸레 기능이 좋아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어 차이슨 무선 청소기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